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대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프레젠테이션의 히스토리, 강의 녹화, 그리고 발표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iStudio라고 하는 저희 제품이 새로운 프레젠테이션의 시대를 연다, 이렇게 감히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칠판에서 아인슈타인의 그림에서 아이폰 스마트폰으로 가는 스티브 잡스의 스마트 월드를 놓고 그 갭, 교실부터 스마트폰까지 이어지는 그 미디어를 바로 저희 iStudio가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면서 강의를 녹화할 수 있다 하는 의미에서 감히 새로운 시대를 여는 기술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iStudio는 여러 장소에서 혹은 여러분의 사무실에서 강의하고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을 바로 인터넷으로, 스마트폰으로, 또 스마트 TV를 통해서 전 세계 어느 곳이나 유튜브든 아프리카닷컴이든 방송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한 장소의 강의가 어디로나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방송의 아름다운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을 저는 감히 개인 방송 프레젠테이션 장비다, 방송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교실의 강의가 완벽한 프레젠테이션의 장소다, 이렇게 주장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실은 강의와 수업의 최후의 장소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한 번 더 우리가 음미를 해볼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실과 강의실은 이제 새로운 형태로도 될 수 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강의하신 분이 혼자서 강의를 더 멋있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 하는 의미에서 저희는 새로운 방식의 문제점을 한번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실에서 선생님이 직접 학생을 만나는 것이 가장 좋은 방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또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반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생님은 한 분이고 학생은 30명일 수 있기 때문이고, 선생님이 가리키는 내용이 한 곳에서 여러 곳으로 갈 수 없기 때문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질문, 매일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몇 명이 과연 100%의 생방송 강의, 교실 수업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런 질문을 여러 교수에 해보았습니다.
불행히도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수백만, 때로는 천만이 넘는 분들께서 라이브 강의를 들으면서 그 강의의 내용을 잘 알아듣지 못하는 시간이 많은 퍼센테이지의 학생으로부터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라이브 강의의 문제점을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고, 이제 강의가 지금 여러분이 보시듯이 이렇게 제 강의가 직접 여러분 앞에서 개개인에게 제 눈이 여러분을 쳐다보면서 하는 것처럼 만들어진다면 이것은 분명한 강의의 변화가 가능하다. 그리고 이 비디오가 누구에게나 언제나 영원히 기록될 수 있다고 하면 그것은 분명한 강의의 새로운 시대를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감히 저희는 iStudio가 새로운 시대를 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일어나고 있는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수백만의 소중한 강의가 지금 전 세계 학교에서, 강의실에서, 세미나실에서 일어나는 이 강의들이 라이브 강의로 남아지지 않는 휘발성 강의로 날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강의가 만약 저장되고 전달되고 전송되고 다시 볼 수 있다면 그것은 충분히 소중한 가치로 역사에 길이 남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교실과 많은 선생님이 서로 다른 학교와 장소와 강의실과 세미나장에서 같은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수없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선생님의 모습과 열정과 강의가 서로 다른 강의실에 변화되면서 지나가고 있으면서 10년 전 강의가 지금 볼 수 없고 앞으로 10년 동안 지금의 강의가 전달될 수 없기 때문에 100년, 1000년 남을 수 있는 비디오가 지금도 그냥 휘발성으로 떠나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왜 소중한 강의들이 남지 않고 있을까? 그래서 그 강의가 전 세계가 함께 보고 나누어질 수 있다면 그것은 분명히 교육의 변화에 큰 공헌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 게이트는 교육의 변화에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교육은 비디오로 변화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남긴 것입니다. 이제 피스토리, History of Presentation이 변해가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러분에게 제공한 이 강의가